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최근 증시 변동성을 놓고 블랙록의 CIO 릭 라이더가 자신의 투자 경력을 통틀어서 가장 미친 날이었다, 뭐 이런 멘트를 날렸었는데 돌아가는 흐름, 상황을 보면 진짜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장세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씨피아이 충격을 뒤늦게 반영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일제히 급락 마감한 가운데 비트코인 역시 이만 달러 돌파를 노리던 반등 모멘텀 상실하고 다시 만 구천 달러 초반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만 구천오백 달러 부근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밑으로 아예 빠질지 아니면 이 위로 반등할 수 있을지가 앞으로의 방향성을 가로지르는 일차적인 분기점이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십일월 연준의 금리 인상폭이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가 될 거라는 점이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쐐기를 박는 멘트를 던지면서 투자 심리를 더 압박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국제통화기금 세계은행 연례총회에서 인플레이션 컨트롤 의지를 피력하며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힘을 실어주는 멘트를 날렸습니다. 계속 금리 올려봐야 물가 안 잡힌다라는 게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다들 지들이 과거 폴 볼커처럼 인플레 파이터로 추앙받을 수 있을 거란 착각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는 리플의 파트너 기업인 탭제트가 법원에 amicus brief 제삼자 증언을 제출했습니다. 탭제트 역시 앞서 아이리미처럼 엑스알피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currency로서의 강점과 특징을 실제 사용자 측면에서 강조했습니다. 기존의 현금이나 신용카드로 결제하기에 부적절하거나 불가능한 것들을 엑스알피가 상업 결제에 있어서 잘 구현해내기 때문에 엑스알피에 의존해서 일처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개인끼리의 송금이 아니라 미국의 기업의 실제 활용 사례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영국의 금융정보업체 파인더가 암호화폐와 핀테크 전문가 쉰다섯 명을 상대로 survey를 진행했는데 리플 소송에서 리플이 승소할 경우에 엑스알피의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점 팔일 달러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승소를 할 경우에는 저것보다는 훨씬 더 오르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진행한 설문 결과를 보면 적잖은 분들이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참 종잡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변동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전문적인 트레이더들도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접할 수가 있는데 아직 상당히 예민한 시기라고 볼 수 있는 만큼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차분하게 시장 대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예상보다 안 좋았던 씨피아이가 발표된 직후에는 급반등을 하더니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는 다시 고꾸라쳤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씨피아이 충격을 하루 늦게 반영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일제히 급락했고 비트코인 역시 이만 달러 돌파 동력을 상실한 채 다시 만 구천 달러 초반까지 힘없이 주저앉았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비트코인 황소 세력은 가격을 이동평균 위로 밀어올렸지만 하락 추세선에서 강한 저항에 직면해 있다. 만 구천사백육십육 달러 부근의 이십 일 지수 이동평균이 평평해지고 알에스아이가 중간점에 가까워지면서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의 균형을 보여주고 있다. 황소 세력이 가격을 이만 오백 달러 위로 밀어붙이고 유지하면 이런 균형은 깨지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가격이 이만 이천팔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가 있다. 반면 만 구천사백육십육 달러 아래로 가격이 유지될 경우 곰세력은 만 팔천팔백사십삼 달러로 후퇴시키고 이후에 만 팔천백이십오 달러 지지선까지 끌어내리려고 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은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깨진 만큼 상황에 따라서는 추가적인 후퇴 가능성도 존재한다. 이렇게 기술적으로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익명의 분석가 렉트캐피탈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만 구천육백 달러 부근에서 하락 추세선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만 팔천육백 달러 부근의 지지라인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비트코인은 당분간 만 구천육백 달러와 만 팔천육백 달러 사이에서 가격 압축이 이뤄질 것으로 보이는데 통상 가격 압축이 이뤄지고 나면 변동성이 발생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일종의 박스권 횡보이고 여기서 조정받은 뒤에 아래든 위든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분석가들 가운데 요즘 가장 쇼쟁이다운 면모를 과시하고 있는 프라핏 블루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만 팔천육백 달러에서 만 팔천백오십 달러 구간을 다시 방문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만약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훨씬 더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이 양반은 최근 몇 달 동안 지속적으로 추가적인 바닥 확인 작업이 이루어질 것이라며 비트코인이 최악에는 만 사천 달러를 retest할 수 있다라고 주장해왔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이 이렇게 흔들린 것은 연준의 긴축에도 잡히지 않는 인플레이션 탓에 추가적인 고강도 금리 인상 가능성 강화됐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닛 옐런 재무장관까지 나서서 이 같은 점을 백업하는 멘트를 던지면서 투심을 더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옐런 장관은 국제통화기금 세계은행 연례 총회에 참석해서 우리는 해야 할 일을 결정했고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더 많다. 많은 국가에서 물가가 상승하고 전 세계적으로 성장이 둔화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강달러 기조가 계속될 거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연준으로서는 재무장관의 지원 사격을 받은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준이 십일월에 이어서 십이월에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수준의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도 있을 거란 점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씨엠이 페드워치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십일월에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구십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나면서 시장에서는 자이언트 스텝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월의 경우에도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현재 나타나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십일월과 십이월 두 번 연속 추가로 자이언트 스텝 인상이 이뤄지면 연말 미국의 기준금리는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 간단한 상황이 아닌 게 한국은행이 추가적인 빅 스텝을 단행하더라도 한미 금리 격차 더 커지게 되는 것이어서 이러다 진짜 경제위기 한번 세게 오는 건 아닐지 참 걱정스러운 부분입니다. 시장 안팎의 흐름이 참 어질어질한데 암호화폐 분석가 필립 스위프트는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는 더 큰 고통 겪을 수 있지만 약세장이 끝날 시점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이 같은 나름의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코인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에서 잘 알려진 비트코인 시장 지표들을 추적하고 분석해서 내린 결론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현재 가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최근에 거시적 하락 추세에서 빠져나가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라며 그 근거로 HODL wave와 RODL 비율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장기 hodler 비율을 의미하는 HODL wave가 고점에 도달했고 장기 hodler들은 가격이 더 오를 때까지 이익 실현을 하지 않고 기다리기 때문에 대체로 약세장 바닥에서 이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비트코인 RODL 비율을 보면 최근에 구입 비용은 강세장이었던 일, 이 년 전과 비교해서 크게 낮아졌다라는 점이 확인됐는데 이건 비트코인이 축적지대로 떨어져 있는 것이고 바닥 형성에 필요한 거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쉽게 정리하면 장기 hodler 비율이 크게 늘어난 상황, 가격이 크게 떨어진 상황 등을 종합하면 지금이 바닥 언저리다. 그래서 머지않아서 약세장 끝날 가능성 존재한다. 그게 이, 삼 개월 뒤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빗썸과 트래블룰 협정을 체결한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빙엑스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몇 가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트레이딩 이벤트는 일 등 상금이 팔백 달러로 책정돼 있고 입금량에 따라서 보너스를 지급하는 입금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이벤트 참여 신청은 이미 시작됐고 시월 십오일 낮 열두 시부터 트레이딩 챌린지가 시작됩니다. 또 스타벅스 쿠폰 증정 이벤트도 진행이 되는데 신규 거래소 가입자들 가운데 한 번 이상 거래를 한 경우에 추첨을 통해서 오십 분에게 스타벅스 쿠폰도 드린다고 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경쟁 규모 자체가 작다 보니까 그만큼 승률이 높다라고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평소 선물 거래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보너스나 상금 획득을 노려보실 만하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선물 거래에 관심이 있으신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물론 당연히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하고 소액으로 해보시면서 스타벅스 쿠폰 정도는 노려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리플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장중 영 점 오 달러 돌파를 해내면서 나름의 반등세를 확인했던 리플 엑스알피 역시 시장의 하락 상황에 영향을 받으면서 다시금 영 점 사팔 달러 부근으로 후퇴한 상황입니다. 엑스알피 시세와 관련해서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두 이동평균이 상승하고 있고 알에스아이가 플러스 영역에 있어서 아직 매수 세력에게 유리한 상황이다. 황소 세력은 영 점 오육 달러 오버헤드 저항 위로 밀어 올리려는 시도를 할 건데 이게 성공하면 영 점 육육 달러 랠리가 가능하다. 반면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인 영 점 사칠 달러 아래에서 종가 마감을 할 경우에는 영 점 사일 달러 부근까지도 후퇴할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는 꽤나 의미 있는 소식 하나가 추가됐는데 앞서 리플의 파트너사 아이리밋에 이어서 이번에는 또 다른 파트너 기업 탭제트가 법원의 amicus brief 제삼자 입장문을 제출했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탭제트 역시 앞서 아이리밋처럼 엑스알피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currency로서의 강점과 특징을 실제 사용자 측면에서 강조했습니다. 기존의 현금이나 신용카드로 결제하기에 부적절하거나 불가능한 것을 엑스알피가 상업결제에 있어서 잘 구현해내기 때문에 엑스알피에 의존해서 일 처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탭제트 역시 에스이씨가 하위 테스트를 근거로 엑스알피가 증권이라고 주장하는 것을 정면 반박하는데 상당한 힘을 쏟았는데 세 가지 주장으로 에스이씨를 완전히 뭉개버렸습니다. 좀 속된 표현을 사용하자면 완전 병신 만들었습니다.
탭제트는 우리는 엑스알피를 투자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다. 대신 엑스알피를 우리의 서비스를 위한 payment의 형태로서 사용하고 있다. 탭제트는 리플랩스에 소속된 기업도 아니고 프로토콜이나 기술의 사용을 엑스알피의 형태로 결제받는 것에 제한되어 있다. 탭제트는 엑스알피를 획득하는 과정에서 엑스알피를 통해서 수익을 기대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차분하게 입장을 제시했습니다. 실제로 엑스알피를 활용해서 결제 혁신을 이뤄가고 있는 기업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수익을 기대하지도 않았고 투자 계약으로도 바라보지도 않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어서 과연 에스이씨가 어떤 근거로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규정해서 이 난리법석을 만든 것이냐, 이런 의구심 더 크게 만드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 결론 부분이 진짜 굉장히 깔끔하고 이게 정말 통쾌한 한방인데, 탭제트는 엑스알피가 유동적이고 사용하기 편하고 보안이 확실하고 여행자들이 사용하기 쉽기 때문에 cryptocurrency로 currency로 활용하고 있다. 이건 기존의 전통적 형태의 법정화폐가 제공하지 못하는 특성들이다. 탭제트는 엑스알피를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와 교환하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고 이걸 법정화폐와 교환하기도 한다. 우리가 엑스알피를 가지고 있는 것은 엑스알피의 가치가 오를 것을 기대한 투자 목적이 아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통쾌한 한방인데, 탭제트는 그러면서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내는 바람에 거래소들은 갑자기 엑스알피를 상장 폐지했고, 이로 인해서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쯤부터 강제로 엑스알피를 제대로 수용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다. 그래서 우리는 엑스알피를 수용하고 활용하기 위해서 상당한 돈을 투자해서 독점 플랫폼을 구축했다. 만약 에스이씨가 소송에서 이길 경우에 우리는 역시 플랫폼 구축에 투자한 비용 상당 부분에서도 손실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에스이씨가 하는 짓은 투자자든 누구든 보호하는 게 아니라 방해하고 있고 손실을 끼치고 있다. 이런 점까지 함께 강조를 했습니다. 사실 이건 우리 같은 개미홀더들이 백날 목소리 높여봐야 그닥 약발 먹히지 않는 부분인데, 이렇게 미국 기업이 나서서 법원에 이 같은 실제 상황과 현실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점은 괜히 더 이 소송 결과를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필 공교롭게도 이 같은 상황에서 영국의 금융정보업체 파인더닷컴이 암호화폐와 핀테크 전문가 쉰다섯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는데, 리플이 소송에서 이겼을 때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점 팔일 달러까지 상승할 수가 있고, 패소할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영 점 구팔 달러로 엑스알피 가격이 형성될 걸로 내다봤습니다.
패널들 가운데 사십팔 퍼센트는 소송에서 졌을 경우에는 영 점 오 달러까지도 후퇴할 수 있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패널 사십삼 퍼센트는 리플이 패소하면 회사를 회사로 옮길 것이라고 말했는데 이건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패소할 경우에는 미국 떠날 것이다 이렇게 밝힌 것과 같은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패널들 멘트 중에서 인상 깊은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XRP 가격이 소송 최종 결과를 통해서 단기적인 변동성을 보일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엑스알피의 미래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다. 워낙 실체가 분명하고 또 글로벌한 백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기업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런 멘트를 하는 게 아닐까 생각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